내 앞에 종이 한 장이 놓였다. 단순한 절차일 뿐이야, 엄마. 라고 그들이 말했다. 나는 믿고 서명했다. 하지만 그 전에 그들이 전혀 예상치 못한 무언가를 적었다. 직감이었는지 아니면 그저 경험 때문이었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내 아이들이 급하게 말을 쏟아내고 내 질문이 그들을 귀찮게 하는 듯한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가 불타올랐다. 작은 경고음이 울렸다. 잘 살펴봐. 서두르지 마. 라고 말하는 듯 했다. 모든 일은 몇 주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19년 한밤중에 욕실에서 넘어진 사건이었다. 큰일은 아니었다. 그저 놀라움과 팔에 생긴 멍 자국뿐이었다. 하지만 그 넘어짐은 아이들이 이제 정리할 때가 됐다고 결정하는 완벽한 구실이 되었다. 미래를 대비해야 해, 엄마, 라고 큰아들 혁수가 말했다. 혼자 사는 건 이제 무리야. 그리고 그 서류들은 나중에 복잡해질 수 있어. 그들은 다정하게 반박할 여지를 주지 않으려는 달콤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이 나를 걱정한다고 생각했다. 사랑받는 느낌이었다. 며칠 뒤 그들은 여러 장의 서류를 가져왔다. 집, 차, 연금에 관한 절차를 간단히 하기 위한 것들이라고 했다. 너무 복잡하게 만들지 않으려고 엄마. 라고 그들은 거듭 말했다. 나는 그들을 하나씩 바라보았다. 단단하고 예의 바르며 세심한 모습이었지만 그들의 눈빛 뒤에는 다급함이 있었다. 뭔가 맞지 않는 느낌이었다. 나는 천천히 읽어보겠다고 요청했다. 그들은 서로를 쳐다보았다. 혁수는 입술을 살짝 비틀었고 막내딸 지민은 눈을 굴리며 애써 태연한 척했다. 엄마, 이건 기술적인 거야. 아무도 이해 못해. 지민이 긴장한 웃음과 함께 말했다. 우리를 믿어. 우리를 믿어. 라는 말. 명확한 답이 없는 그 말만큼 위험한 게 또 있을까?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들은 서류를 내 책상에 두고 다음날 편히 서명하라고 했다. 자정에 일어나 램프를 켜고 서류를 읽었다. 안경을 단단히 쓰고 심장이 쿵쾅거리며 한 장 한 장 꼼꼼히 읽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했다.
법률 조항과 문단 사이에 내 집에 대한 권리를 박탈하는 문서가 있었다. 나는 단지 허락받은 방문객이 되는 것이었다. 한 번의 서명으로 그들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는 것이다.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소리치지도 않았다. 그들을 대면하지도 않았다. 그저 생각했다. 일요일에 나를 기다리게 했던 순간들, 답장 없는 전화들, 내 의견 없이 결정된 일들, 나를 짐처럼 대했던 시간들을 떠올렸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백지를 꺼내 한 조항을 다시 썼다. 분명하고 단호한 내 글씨로 작지만 강력한 조건을 추가했다. 그들이 눈치채지 못할 무해해 보이는 문구였다. 하지만 그 한 줄이 모든 것을 바꿨다. 그들은 내가 읽을 거라, 내가 이해할 거라 기대하지 않았다. 다음날 그들이 왔을 때 나는 침착한 척했다. 커피를 내주고 그들의 계획과 변호사 이야기에 귀 기울였다. 그리고 서명을 했다. 봉투를 건네며 미소로 고마움을 표했다. 그들은 더 말하지 않고 서류를 챙겨 떠났다. 만족스러운 얼굴로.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그 종이 안에 내가 손으로 쓴 폭탄이 있다는 걸. 며칠이 지나도 별다른 소식이 없었다. 아이들은 아무 언급도 하지 않았다. 더 자주 전화하지도 변화를 보이지도 않았다. 마치 내가 그들의 예상대로 서명하고 양보하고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듯했다. 나도 아무 말 하지 않았다. 그저 지켜보았다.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들의 애정이 한계가 있다는 걸. 내가 더 이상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걸. 그들이 나를 엄마가 아닌 미완의 절차로 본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 어느 아침 지민이 전화했다. 여전히 다정했지만 목소리에 미묘한 변화가 있었다. 엄마, 양도 절차 다 끝났어. 변호사가 며칠 내로 사본 보낼 거야. 그냥 보관해. 아, 그래? 잘 됐네. 나는 내 아이러니를 감추며 대답했다. 그리고 우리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그녀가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다. 혁수 오빠랑 얘기했는데 엄마가 우리 중 하나랑 같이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 혼자 있지 않게 하려는 그 완벽한 제안이었다. 내 집을 빼앗고 그들의 집 구석에 나를 들이려는. 그럼 둘 중 누가 행운의 호스트가 될 건데?
사실 우리 생각은 엄마가 번갈아 지내는 거야. 오빠네서 몇 달, 나랑 몇 달. 그러면 누구에게도 부담이 안 되잖아. 부담. 내가 짐이 된다는 말. 내 존재가 무겁다는 말. 생각해볼게. 나는 담담히 대답했다. 걱정해줘서 고마워. 전화를 끊었다. 전화기를 내려다보며 손이 떨렸다. 슬픔 때문이 아니라 억눌린 분노 때문이었다. 그들의 계획 때문이 아니라 그걸 고상한 제스처로 포장한 태도 때문이었다. 그날 오후 늘 말하지 못했던 것들을 적는 노트를 꺼냈다. 모든 의심, 말하지 않은 단어, 쌓인 상처를 쏟아냈다. 그들은 나를 설득했다고, 이겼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문을 열어둔 걸 모른다. 내가 수정한 조항은 합법적이었다. 무게가 있었다. 남편의 오랜 친구였던 공증인이 계약서를 꼼꼼히 읽는 법을 가르쳐준 기억이 떠올랐다. 부동산에 관한 어떤 변경도 내 서면 동의 없이는 무효라는 조항을 추가했다. 형식적인 문구처럼 보이게 했지만 나를 보호하는 법적 함정이었다. 며칠 뒤 혁수가 찾아왔다. 엄마, 집에 대해 얘기하고 싶어. 리모델링을 생각 중이야. 지민이 아파트에서 적응하는 동안 몇 달 임대할까 해. 나는 그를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임대? 나한테 먼저 묻지도 않고. 엄마, 기술적으로 이제 엄마가 신경 쓸 필요 없잖아. 양도 서명했잖아. 나는 미소 지었다. 너는 서명한 걸 읽어봤니? 침묵. 사조시항 마지막 부분을 확인해봐. 혁수는 전화기를 꺼내 파일을 찾았다. 그의 눈이 빠르게 움직였고 표정이 차갑게 놀라움으로 혼란으로 변했다. 이게 뭐야? 그건 내가 아직 읽을 줄 안다는, 나를 지킬 줄 안다는 내 방식이야. 그날 밤 나는 평화롭게 잠을 잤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강인함을 느꼈다. 그들을 이겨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들은 때문이었다. 오래된 두려움으로 남을 기쁘게 하던 습관을 깨뜨린 때문이었다. 혁수는 작별 인사 없이 문을 쾅 닫고 떠났다. 나는 의자에 앉아 차 한 잔을 손에 들었다. 묘한 평온함이 느껴졌다. 승리감이 아니라 무거운 담요를 벗어던진 듯한 새로운 고요함이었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다. 혁수와 지민은 다른 방법을, 다른 틈을 찾을 것이다. 하지만 상관없었다. 그날 나는 밥을 차리지 않았다. 집을 청소하지 않았다. 메시지에 답하지 않았다. 젊었을 때처럼 정원에 앉아 식물을 바라보았다. 어머니가 늘 하시던 말이 떠올랐다. 여자는 침묵으로 가치를 증명하지만 말하기로 자유를 찾는다. 그날 밤 지민이 전화했다. 엄마, 뭘 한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달콤함을 잃고 직설적이었다. 무슨 말이니? 그 조항. 왜 우리랑 상의 없이 그랬어? 그럼 너희는 왜 내 집을 양도하려고 나와 진짜 상의하지 않았니? 침묵. 우린 그냥 도우려 했어. 그녀가 더듬거리며 말했다. 아니, 날 통제하려 했지. 더 나쁜 건 내가 눈치채지 못할 거라 생각한 거야. 대화는 합의 없이 끝났다. 하지만 무언가가 변했다. 처음으로 내가 부드럽게 다듬지 않고 아프지 않도록 달래지 않고 말했다. 그건 자유였다. 다음 날 동네 도서관에 갔다. 느리지만 확신에 찬 걸음으로 걸었다. 옛 지인들에게 인사했다. 아무도 몰랐지만 나는 새로운 나로 거리를 걷고 있었다. 도서관에서 70세 이후 운명을 다시 쓴 여성들에 대한 책을 찾았다. 실화였다. 영감을 주는 이야기였다. 나는 탐욕스럽게 읽었다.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세상이 나를 외면한 게 아니야. 내가 오랫동안 앞을 보지 않고 돌아서 있던 거야. 집으로 돌아와 수프를 만들고 혼자 식탁에 앉았다. 하지만 내면은 어느 때보다 동행이 많았다. 초인종이 울렸다. 지민의 딸 소연이었다. 눈빛이 슬퍼 보였다. 할머니, 여기 좀 있어도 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소연은 말없이 내 옆에 앉았다. 몇 분의 침묵 후 그녀가 말했다. 엄마가 화났어요. 할머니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대요. 넌 어때? 내가 부드럽게 물었다. 저는 이해해요. 할머니가 점점 꺼져가는 걸 봤어요. 그들을 위해 다 했는데 그들은 할머니를 거의 보지 않았죠. 저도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 아니에요. 눈물이 차올랐다. 소연이 내 손을 잡았다. 저는 그들처럼 되고 싶지 않아요, 할머니. 다르게 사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그 순간 알았다. 내 아이들은 변하지 않을지 몰라도 다음 세대는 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다는 걸. 그날 밤 노트에 새 문장을 적었다. 나는 복수를 위해 싸우는 게 아니다. 누군가가 언젠가 그녀가 나에게 침묵하지 않는 법을 가르쳐줬다고 말할 수 있도록 싸운다. 소연의 방문은 내 가슴에 따뜻함을 남겼다. 그녀가 다른 이들이 보지 않은 것을 보았다는 사실은 모든 게 잃은 게 아니라는 확신을 주었다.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이틀 뒤 혁수가 찾아왔다. 혼자가 아니었다. 젊은 남자가 함께였다. 양복을 입고 가죽 서류 가방을 든 신뢰를 주지 않는 얼굴이었다. 엄마, 이쪽은 변호사 강 박사님이야. 서명한 문서의 세부 사항을 검토하려고. 변호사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다. 나는 그들을 거실로 안내하고 노트를 손에 든 채 앉았다. 부인, 마지막 조항, 시항이 원래 초안에 없던 거예요. 변호사가 말했다. 맞아요. 내가 손으로 썼죠. 다른 당사자의 동의 없이요. 내 동의로 충분해요. 내 서명 없이는 아무것도 유효하지 않으니까. 혁수는 의자에서 몸을 뒤척였다. 엄마, 이건 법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너희가 나를 내 집에서 낯선 이로 만들려 했을 때 나와 상의했니? 변호사가 끼어들려 했지만 나는 단호히 손짓으로 막았다. 강 박사님, 설명 필요 없어요. 내가 한 건 완전히 합법적이에요. 증거도 있고 증인도 있어요. 급하게 서명하라고 압박받았다는 증거도. 지민이 그때 들어왔다. 얼굴은 차갑고 굳어 있었다. 엄마, 뭘 하려는 거야? 우리를 갈라놓으려는 거야? 나는 일어나 그녀를 바라보았다. 너희를 나누는 게 아니야. 너희가 이미 나를 결정에서 제외하며 스스로 갈라놓았지. 나는 단지 경계를 세운 거야. 그들은 떠났다. 변호사는 조용히 서류를 챙겼고 혁수는 무언가 중얼거리며 지민은 뒤돌아보지 않고 나갔다. 나는 단호히 문을 닫았다. 분노가 아니라 품위로. 부엌에서 물을 끓여 차를 만들고 창가에 앉아 노트에 적었다. 승리가 아니라 내 자리, 내 이름, 내 의지를 되찾는 일이다. 그날 밤 소연이 다시 찾아왔다. 꽃과 손으로 쓴 편지를 들고 왔다. 할머니, 할머니에게 배우고 싶어요. 전부요. 나는 감동받아 뜨거운 초콜릿을 내주었다. 대화하며 깨달았다. 무언가가 부서졌지만 새로운 무언가가 태어나고 있었다.
진실, 연결, 다른 유산. 다음 날 아침 동네가 잠든 이른 시간에 산책을 나갔다. 공기는 신선했고 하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린 뒤에만 보이는 맑은 파랑이었다. 동네 빵집을 지나며 몇 년간 거의 말을 나누지 않았던 은주 씨가 나를 불렀다. 이웃, 잠깐 시간 있어요. 빵집은 갓 구운 빵과 커피 향으로 가득했다. 은주 씨는 묻지도 않고 커피 한 잔을 내주었다. 소문 들었어요. 아들, 딸들이 당신이 그들을 배신했다고 떠들고 다녀요. 나는 놀라지 않고 대답했다. 그렇게 말하던가요? 네. 하지만 진짜 이야기도 알아요. 당신 같은 여성이 처음도 마지막도 아니에요. 은주 씨의 눈은 많이 울다 굳어진 눈이었다. 당신이 한 일을 자랑스러워하세요. 모두가 당신처럼 할 용기는 없어요. 그녀는 손을 굳게 잡았다. 우리 모임을 만들고 있어요. 나이 든 여성들, 홀몸이거나 가족에게 무시당한 이들이에요. 매주 만나서 이야기하고 나누고 배워요. 올래요? 나는 망설였지만 무언가가 나를 이끌었다. 갈게요. 그 목요일 모임에 갔다. 12명의 여성이 있었다. 지팡이를 짚은 이, 슬픈 눈빛의 이, 모두 무거운 이야기를 품고 있었다. 내 차례가 왔을 때 간단히 말했다. 어느 날 서류에 서명했어요. 하지만 그 전에 중요한 걸 적었죠. 덕분에 내가 누구인지 기억했어요. 침묵이 흘렀고 한 명이 박수를 쳤다. 또 한 명, 그리고 또 한 명. 내 이야기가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그날 밤 소연이 노트 표지를 그려왔다. 색연필로 지워지지 않은 여인이라고 썼다. 나는 울었다. 슬픔이 아니라 감사로. 마음에 들어, 할머니. 그 이상이야, 내 사랑. 이건 새 삶의 표지야. 몇 주가 조용히 흘렀다. 지민과 혁수는 연락하지 않았다. 하지만 아픔 대신 가벼움을 느꼈다. 요구만 하는 이들에게 무시당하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자유를 주는 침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매주 모임에 갔다. 커피, 이야기, 두려움, 숨겨진 용기를 나누었다. 한 여성이 말했다. 존경을 되찾는 건 애정을 구걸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된다.
그 말이 내 좌우명이 되었다. 어느 날 혁수와 지민이 내 조항을 무시하고 집을 임대하려 했다는 통지를 받았다. 나는 분노에 휩싸이지 않고 서류를 챙겨 등기소로 갔다. 공무원이 내 말을 듣고 서류를 읽었다. 맞아요. 이 문서는 완전하고 등록된 상태예요. 당신 승인 없는 임대는 무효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소송을 시작하시겠어요? 잠시 생각했다. 하지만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그들이 시도했고 실패했다는 걸 알게 하고 싶을 뿐이에요. 그날 밤 지민에게 전화했다. 너희가 뭘 했는지 알아. 엄마, 오해야. 해명이나 사과를 원하는 게 아니야. 내가 알았고 그럼에도 너희를 해치지 않을 거라는 걸 말하고 싶었어. 왜냐하면 나는 너희와 다르니까. 긴 침묵. 우린 엄마가 눈치채지 못할 줄 알았어. 그게 너희의 가장 큰 실수야. 전화를 끊고 와인을 한 잔 따라 정원에 앉았다. 어린 시절처럼 별을 바라보았다. 충만함을 느꼈다. 승리해서가 아니라 나를 잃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노트에 적었다. 처벌이 필요 없다. 내 가장 큰 정의는 두려움 없이, 원망 없이, 굴복하지 않고 서 있는 것이다. 오래된 사진 상자를 뒤지다 작은 봉투를 찾았다. 세월에 누렇게 변했고 남편 재현의 글씨로 내 이름이 적혀 있었다. 그의 죽음 이후 잊고 있었던 걸까? 아니면 때가 되어 발견된 걸까? 떨리는 손으로 열었다. 짧은 편지였다. 사랑하는 이여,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시간이 흘렀다는 뜻이겠지. 나는 없지만 네가 살아있다는 게 나를 평온하게 해. 우리 아이들이 사랑이나 두려움으로 너의 삶을 좌지우지하려 할 거야. 하지만 너는 그 모든 것보다 강해. 누구도 너의 목소리를 침묵시키지 못하게 해. 읽지 않고 서명하지 마. 흔적을 남기지 않고 떠나지 마. 사랑해, 재현. 편지를 가슴에 품고 눈을 감았다. 그는 알고 있었다. 시간의 거리에서도 나를 지켜주고 있었다. 그날 밤 노트에 적었다. 기억도 동행의 한 형태다. 재현은 내가 가장 필요할 때 말했고 나는 들었다. 편지를 노트 사이에 끼웠다. 결단과 사랑이 하나가 되었다. 며칠 뒤 모임에서 편지를 공유했다. 몇몇은 나와 함께 울었고 몇몇은 조용히 나를 안아주었다. 한 여성이 말했다. 너는 우리에게 결코 깨어나기 늦지 않았음을 가르쳐주고 있어.
나는 확신했다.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용감한 여성들, 사랑스러운 기억들, 쌓인 힘에 둘러싸여 있었다. 어느 비 오는 오후 지민이 찾아왔다. 우산 하나와 지친 얼굴로. 들어가도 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소파에 앉아 눈으로 두려움과 부끄러움을 말했다. 싸우러 온 게 아니야. 그냥 엄마를 보고 싶었어. 여기 있어. 나는 누구지? 그녀는 접힌 종이를 꺼냈다. 이건 엄마가 추가한 조항이 강조된 문서 사본이야. 이해했어. 받아들일게. 나는 말없이 읽었다. 그녀가 노력했다는 작은, 그러나 진짜 제스처였다. 사실 이 때문에 온 게 아니야. 그녀가 말했다. 소연이가 엄마 얘기를 멈추지 않아. 엄마가 가르치는 것, 쓰는 것, 소리 없이 싸운 것. 나도 늦었더라도 엄마에게 배우고 싶어. 나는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진실인지 감정적 함정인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이제는 절대적 확신이 필요 없었다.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해보자. 그 다음은 보자. 그녀가 미소 지었다. 오랜만에 방어 없는 깨끗한 미소였다. 우리는 함께 커피를 준비했다. 과거도 서류도 상속도 말하지 않았다. 그저 현재 식물이 서두르지 않고 물을 받을 때 자라는 법, 비를 두려워하지 않을 때 아름다운 비에 대해 이야기했다. 지민이 떠나기 전 나를 보며 말했다. 미안해, 엄마. 내가 한 게 아니라 보지 못한 것 때문에. 때론 보지 않는 게 버림의 한 형태야. 알아. 그래서 더 머물고 싶어. 허락해준다면. 허락할게. 하지만 더 이상 남을 위해 나를 잃지 않아. 그 시절은 끝났어. 그녀는 나를 안았다. 이번엔 아프지 않았다. 그날 밤 노트에 적었다. 용서는 원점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다. 규칙이 조용히 깨지지 않는 세기를 그리는 것이다. 소연이 토요일 오후 스케치북과 색연필을 들고 왔다. 오늘도 이야기 들려줄 거지, 할머니? 오늘은 네가 쓸 거야. 나는 오래된 나무 상자를 꺼냈다. 그 안에는 젊은 시절의 편지, 집 문서, 재현의 사진, 말하지 못했던 것들을 적은 첫 노트가 있었다. 이건 내 첫 노트야. 내가 침묵했던 것, 아팠던 것, 꿈꿨던 것을 썼지. 아무도 읽지 않았지만 날 여러 번 구했어.
소연은 조심스레 노트를 만졌다. 읽어도 돼? 지금은 아니야. 먼저 내 노트를 시작해. 너의 이야기, 생각, 아직 이해하지 못한 것들을 써. 그녀는 열정적으로 새 노트를 펴고 큰 글씨로 썼다. 할머니가 나에게 침묵하지 않는 법을 가르쳐줬어. 우리는 마주 앉아 조용히 썼다. 나는 내 어린 시절, 결혼했을 때의 두려움, 지민과 혁수를 매뉴얼 없이 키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 서류에 서명한 날, 내 직감이 잘못된 걸 알았다고 외쳤던 순간을 말했다. 왜 거절하지 않았어? 소연이 물었다. 내 시대의 여자들은 아니오가 이기적인 거라 배웠어. 양보가 사랑이라고. 하지만 이제는 나를 지키는 것도 사랑이란 걸 알아. 이제는 아니오라고 할 수 있지? 이제는 할 줄 아는 게 아니라 이미 했어. 소연은 나를 끌어안았다. 커서 할머니 갖고 싶어. 아니, 내 사랑 더 나아져. 74년을 기다리지 않고 너 자신을 듣길. 우리는 함께 재스민을 심었다. 이건 우리 둘이 키우는 거야. 소연이 말했다. 그래, 꽃이 피면 우리가 사랑으로 심은 모든 게 열매 맺는다는 신호야. 그날 밤 재현의 편지를 다시 읽었다. 그리고 노트에 적었다. 오늘 소연에게 목소리의 횃불을 넘겼다. 그녀가 내가 가지 못한 곳까지 가길, 이해하지 못한 것에 서명하지 않길, 상처 주는 것을 침묵하지 않길, 자신이 소중하다는 걸 늘 알길. 새벽 전에 일어나 창문을 열었다. 차가운 공기가 상쾌하게 느껴졌다. 어머니가 짜준 쇼를 두르고 진한 커피를 만들어 정원에 앉았다. 소연과 내가 심은 재스민의 첫 흰 꽃봉오리가 보였다. 미소 지었다. 그건 단순한 꽃이 아니라 약속이었다. 그 서류에 숨겨진 조항을 적은 날 이후 많은 게 변했다. 지민은 매주 전화하고 가끔 커피를 마시러 온다. 아직 모든 걸 말하지는 않지만 침묵이 더 이상 아프지 않다. 노력으로 가득한 침묵이다. 혁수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 이해한다. 어떤 아이들은 스스로를 돌아보는데 시간이 더 필요하다. 하지만 원망하지 않는다.
용서가 다른 이들을 위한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처음으로 알았다. 집은 여전히 내 것이다. 서류 때문이 아니라 여기에 내 이야기, 내 발자국, 내 흉터, 나를 구한 책들, 잊고도 자란 식물들이 있기 때문이다. 소연은 매주 일요일 온다. 그녀가 쓴 걸 읽어준다. 슬픈 이야기, 서툴지만 달콤한 시. 그녀의 모든 단어가 이 모든 게 가치 있었다고 말해준다. 소연이 말했다. 커서 누구도 나를 작게 느끼게 하지 않을 거야. 나는 내 일이 끝났음을 알았다. 박수나 영예가 필요 없다. 단지 마지막에 자신을 배신하지 않았다는 영혼의 고요한 침묵이면 된다. 노트에 마지막 페이지를 썼다. 나를 속여 서명하게 했지만 결말을 쓴 건 나였다. 증오로, 복수로가 아니라 기억과 용기, 나 자신에 대한 사랑으로. 노트를 재현의 편지가 있던 나무 상자에 넣었다. 태양이 천천히 떠오르며 이 이야기가 나만의 것이 아님을 깨달았다. 침묵이 사랑이라고 믿었던 모든 여성, 모든 것을 주고도 적게 받은 어머니들, 침묵 속에서도 저항하고 꽃 피우는 법을 가르친 할머니들의 이야기였다. 이번엔 내가 서명했고 내가 쓴 것이 모든 것을 바꿨다.